양순 씨.
양순이의 벚꽃놀이 나왔습니다. 와, 이렇게 벚꽃이 갑자기 많이 필 수가 있나요? 너무 멋있다. 친구 강아지다. <laughs> 그지? 혀도 내밀고 있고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아, 지난주보다.
더워서 그런가?
더워서 그 정도는 아닌데. 어휴, 쓰러질 것 같은데?
가자.
어, 안 되겠다.
들어가야 돼.
어.
햇빛이 지금 혀도 내밀고.
그러자.
무서워.
어제, 어제 우리가 양순이 데리고 벚꽃놀이 나갔다가 이십 분도 안 돼서 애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응.
막 혓바닥이 나오고 눈을 못 뜨고 너무너무 힘들어해서 결국은 양순이하고는 벚꽃놀이 실패.
응.
그 대신 사진 몇 장 남겼죠.
양순이랑 사진 남겼어요, 벚꽃에서.
네. 어제 양순이 영상을 보시고 캐나다에 계신 분이 질문을 하셨거든요.
네.
양순이하고 비슷한 증상 겪고 있다 공감해 주시고 어, 치아 관리 어떻게 하는지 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음.
어, 우리는 마취하고 관련해서 마취의 트라우마가 있죠.
아, 있죠.
네, 저희가 셋째 고양이가 한 살 되었을 때 중성화 수술을 하러 갔었거든요. 근데 중성화 도중에 마취에서 못 깨어나서 중성화 수술을 하다가 보낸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는 마취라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사실 그때 알게 됐죠.
그쵸.
딩동이를 그렇게 허무하게 보내고 나니까 아, 이게 마취라는 게 함부로 할 수, 함부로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됐고, 더더군다나 양순이처럼 나이가 많은 친구는 당연히 더 위험성이 크고 한번 마취를 잘못해서 정말 영영 못 깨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음. 그쵸.
그래서 스케일링 하면 당연히 치아 관리하는 데 도움도 될 거고, 우리도 스케일링을 해줘야 되나 한두 번 고민한 게 아닌데 그때마다 이미 열 살 넘었을 때는 사실상 포기했죠.
네.
마취해서 못 깨어나는 경우가 생기면 안 되니까. 그런 이유로 저희는 스케일링을 권고도 받고 권장도 받았었는데 병원에서는 따로 하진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치아가 좋지 않다라는 걸 그냥 전제하고, 그 대신에 치아가 좋지 않으니까 딱딱한 그런 음식들보다는 부드러운 음식을 제공을 해서 얘가 좀 먹기 좋게 만들어주는 거, 그게 오히려 저희는 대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양순이는 따로 스케일링이나 이런 것들을 열 살 이후에는 아예 생각도 안 했고요. 저희가 뭐 십몇 년 전에 강아지 키울 때만 해도 강아지 칫솔질하는 거 그렇게 별 고민 안 하고 키워왔는데, 지금은 좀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좀 칫솔질을 하는 거, 치약이라도 좀 입에 발라주고 하는 걸 좀 습관화시키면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식사하고 연관된 것들을 좀 부드러운 제, 제형으로 이렇게 먹기 좋게 만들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아무리 좋은 치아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건사료나 껌처럼 딱딱한 것만 계속 씹다가 보면은 아무래도 더 빨리 치아가 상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간식류도 딱딱한 거 그전에는 엄청 잘 먹었어요. 뭐 오리 말린 거 뭐 이렇게 치킨 사사미 같은 거.
보통 말린 거. 아, 음, 음.
근데 그것도 한 열두 살부터는 저는 아예 못 주겠더라고요. 그걸 씹을 수가 없고, 그리고 양순이는 저는 간식을 평소에 많이 안 줘요.
끊었죠? 네.
거의 안 주는 편이에요.
음.
그냥 맛있는 밥.
주식. 주식에 조금 더 신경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음. 스케일링은 마취를 수반하기 때문에 사실 그 마취라는 게 병원에서는 이 친구한테 마취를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사전 검사를 충분히 해야 하거든요.
음.
그런 것들은 좀 주의해야 될 것 같고, 마취는 어쨌든 열 살이 지난 친구들한테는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그래서 스케일링 때문에 마취를 한다? 그거는 좀 저희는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어, 마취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좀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선.
그러니까 절대 안 깨어날 수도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시고
전제해야죠. 네, 저희 실제로 그걸 당한 사람들이니까.
꼭 해야 하는 경우는 그렇게 정말 신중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무튼 멀리 캐나다에서 양순이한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고맙고, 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지금 열세 살이라고 했는데 아마 양순이가 선행해서 갖고 있었던 질병들 또 증상들 아마 앞으로 그런 것들에 좀 참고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계속해서 소통하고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